자, 오늘도 뭐 하루가 잘 갔습니다. 음, 다섯 시가 되어가니 꽃에 이제 하, 물도 좀 주고 슬슬 저녁 시간 마무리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영장은 아직 물도 안 받아놨고. 어디 가는데? 이, 이놈들은 신났네, 신났어. 자, 이 녀석은 마루입니다. 마루. 마루야, 뭐하냐? 간지러워? 목욕 아까 했잖아. 이 녀석은 레오, 레브라도 레오입니다. 야, 너, 너도 이제 이 새끼야, 목욕할 준비해야지, 이 새끼야. 왜 튀기냐, 도망을. 응? 오늘 하루 종일 또 바다 가서 놀았으니 두 녀석 다 샤워를 좀 시키고 다시 집으로 넣어놔야지. 이게 수영은 물을 워낙 좋아해서 저녁에 또 혼자 바다로 나가서 겁이 나서 저, 저게 뭐 간이로 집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놔둬놨어. 야, 레오. 흐흐, 뭐 흐흐고 임마. 응? 사민이가, 사민이가 열심히 목욕시키고 있습니다.
어, 일로 와봐. 코코! 어디가? 일로 와.
마, 일로와.
일로 와봐, 빨리. 빨리.
호구!
일로 와.
빨리 와, 이씨. 수구리, 객이네, 저기. 호구!
아야이. 코코.
Inside, after inside.
Ah, I bring the food pala.
눈치챘어, 눈치챘어.
Okay, I bring, I, I, I bring the food.
What food? What kind of food? 음.
속여서 집에 넣으려고 강아지 사료 가지러 갔어. Lockdown 되기 전에는 뭐 거의 뭐
가자. 우!
나무가 별로 없었는데 이제 나무가 이제 많아졌어요.
가자. 기다려.
야, 코코, 너도 임마 샤워 좀 하자.
기다려.
너도 맨날 물에 들어가면서
기다려.
기다려? 레오야. 응. 코코야.
I already showered.
<laughs>
No.
일로 와, 일로 와.
Okay.
자, 물 주세요.
Okay, Dina. 가자. 우! 우!
If you making strong, 땅땅 the hole.
아, 알았어요. Only 이렇게?
어, 언니 그렇게. 아니, 이거 항을 flying.
You have a, you know, have a corn, corn, corn here. There's a corn.
That book coin?
Corn, corn.
응. Wala nang water, di ba? Ikaw making dito hole. Maybe 땅땅? 아, sakto ra. Why?